들어와, 들어와, 구독 들어와, 무료니까. 자, 안녕하세요. 구스마일입니다. 드디어 나왔죠. 브란지 브란셀, 브브라고 불릴 그 캐릭입니다. 자, 한쪽이 파란색, 한쪽이 빨간색, 그죠? 얘가 파란색 낙서를 했네. 바보. 얘 빨간 애가 맞아 라고 한 것 같습니다. 자, 남자애들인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야, <laughs> 이게 기분이 묘하네. 네, 남자 맞고요. 근데 정말 이쁘게 생긴 남자들이다. 자, 스토리 한번 봐야 되겠죠? 우리 나타, 많이 성숙한 우리 나타.
도와줘서 고마워.
그래요. 나타를 도와준
됐어. 너 좋으라고 구해준 거 아니야. 그 음침한 놈들이 이상한 짓 하는 꼴을 보기 싫어서 그런 거니까.
어허라.
무사히 빠져나와서 다행이다. 여기까진 예상 못하겠지?
너희들은 아빠가 보낸 사람들이야?
아니, 너네 아빠가 누군데?
그럼 왜 구해줬어?
쟤들이 싫으니까.
오.
우린 저 녀석들이랑 아는 사이지만 썩 좋아하지는 않거든.
그래.
아는 사이? 저 마법사들이랑 같은 편이야?
같은 편은 무슨! 그 말 되게 기분 나쁘네. 그냥 서로의 힘이 필요해서 잠깐 손을 잡았을 뿐이야.
<laughs> 파란 애가 약간 더 성격이
재수없어 흑마법사 놈들.
좀 부드러운 아이구나.
자기들의 음침한 욕심 때문에 남들을 괴롭게 만들기나 하고. 지금쯤 너 없어졌다고 난리 났겠지? <laughs> 쌤통이다.
그럼 너희들은 누구 편이지?
우린 우리 편이지.
오호.
아무튼 탈출했으니까 이제 너네 집으로 돌아가.
난 길을 몰라.
에? 넌 네 집이 어딘지도 몰라?
<laughs>
바보냐? 기절한 사이에 끌려와서 길을 못 봤겠지. 어차피 지금쯤 연구탑에서 얘가 없어진 걸 알고 온 사방을 감시하고 있을걸?
얘는 좀 착하다, 뭔가 느낌이.
아, 귀찮게. 그럼 일단 여기에 있어.
<laughs>
특별히 우리 공간에 머물 수 있게 해주지. 이 숲은 우리가 발견한 놀이터인데 수풀이 많아서 몸을 숨기기 좋거든. 우리가 여기에 자주 오는 걸 아는 인간은 없으니까 괜찮아.
너희들은 대체 누구야?
나? 브란즈. 난 브란셀.
야, 브브. 야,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다크나이츠 소속이고요. 각성덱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뭐하고 그런지.
정말 여자 뺨치게 이쁘게 생긴 애들인데 남자애들이고, 빨간색은 악마의 날개, 파란색은 천사의 날개를 가진 또 성격도 그런 애들입니다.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지속 스킬 패시브죠. 기본 공격 시 두 번 공격하고요. 평타를 두 번 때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피해 무효화 5회를 부여합니다. 네, 무효화 5개. 추가적으로 자신의 남은 생명력 이상의 피해를 입을 때 3턴간 광기 효과가 부여됩니다. 자, 여기서 광기 효과란 효과가 발동한 시에 생명력 1로 생존하고요. 그러니까 아까 딱 죽었어야 되는 상황에서 생명력 1로 살아남습니다. 그 상태에서 자신의 상태 이상 효과를 제거해버리고요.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 모든 피해에 대해 빗나감이 적용되며, 그러니까 안 맞습니다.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 무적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상태 이상 반사 피해 면역 부여되고요. 상태 이상도 안 당하고 반사도 안 당하는 완전 거의 무적 상태가 지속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광기가 발동됐을 때. 자, 그게 세 턴간 발동됩니다. 세 턴간 광기가 발동되는데, 자, 댓글 보니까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럼 턴감기도 피해버리지 않냐? 턴감기도 안 맞는 거 아니냐? 그거는 아니죠. 예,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시고요. 데미지를 안 받는다는 거고, 턴감 같은 거는 들어오죠. 그거는 효과니까. 턴감 안 들어가면 이거는 못 <laughs> 죽이는데, 그렇게 되면. 네, 턴감이 들어가서 광기를 풀어야 됩니다. 광기를 풀고 그 다음 또 추가적으로 타격을 해야지만 죽을 것 같습니다. 자, 괴력의 난동. 자, 화재의 스킬입니다. 지금 새로운 개념이 또 나왔죠. 적군 3명에게 공격력의 160% 물리피해를 2번 입히고요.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 적용되고요. 대상이 죽었을 때 연쇄 공격이 발동됩니다. 자, 160%가 두 번이니까 합의 320%가 3명한테 들어가면 딜이 엄청납니다. 그게 또 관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면역 있는 캐릭터들 바로 때릴 거고요. 그렇게 해서 상대가 죽었을 때 바로 연쇄 공격이 발동되는데 스킬이 한 번 더 나갑니다. 한번 봅시다. 효과 발동 시 스킬을 한 번 더 사용하며 최대 1회만 발동됩니다. 최대 1회만 발동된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자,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탁 죽었어, 상대가. 그러면은 괴력의 난동이 한 번 더 나갑니다. 섬뜩하죠? 한 번 더 나가는데 또 한 명이 죽었어. 그렇다고 한 번 더 나가지는 않습니다. 오케이, 이해됐죠? 최대 1회만 발동됩니다. 요것도 댓글에서 계속 발동되면 한 번 죽으면 다 끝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한 번만 더 발동됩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잘 이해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상대가 불사반지로 살아난다든지, 응? 뭐 원래 불사 스킬이 있어서 살아난다든지 해도 연쇄 공격은 발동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상대가 불사반지로 살아났는데 바로 연쇄 공격이 또 발동돼서 바로 한 번 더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섬뜩합니다. 이로써 사성 불사반지 정도 수준들이 이제 좀 자, 흑백 합공입니다. 적군 4명에게 공격력의 150% 물리 피해를 2번 입힙니다. 자, 4명 4인기인데 합이 300%짜리입니다. 딜이 뭐, 야, 자비 없어요. <laughs> 죽는다는 얘기야. 추가적으로 적군 마법형 영웅의 회수제 버프를 2회 차감시킵니다. 자, 마덱을 굉장히 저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덱이 이걸 맞으면, 그러니까 마법형 캐릭이 이걸 맞으면, 흑백 합공을 맞으면 합공, 합이 무효화가 4개가 날아갑니다. 합이 4개가 날아가고 회수제 버프 또한 2개씩 더 날아가겠고요. 그러니까 그 회수제 버프가 결국 무효화도 회수제 버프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물리피해 2번에 회수제 버프 2회, 합이 4개가 날아갑니다. 딜도 어마어마하고요. 각성 스킬 구원의 일격, 적군 4명에게 공격력의 150% 물리피해를 2번 입힙니다. 이것 또한 4인기인데 합이 300%짜리 기술이고요. 자, 추가적으로 관통 적용되고 대상의 턴제 버프 3턴감 감소시킵니다. 엄청나죠? 한 번에 관통과 3턴감이 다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무시무시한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지속 스킬 때문에 예를 들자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크리스도 죽었을 때 3턴간 불사 상태가 되잖아요. 그런데 크리스가 만약에 각성기 게이지가 꽉 찼어. 각성기 게이지가 꽉 찼는데 와 하고 죽고 다시 불사 상태로 살아나면 각성기 게이지가 날라가 있죠. 그래서 각성기를 못 쓰고 죽을 수도 있죠. 그런데 브란즈 앤 브란셀은 자, 죽었다 일어나는 그 불사 상태가 아니라 그냥 광기로 되잖아. 광기로. 안 죽었어요. 안 죽었기 때문에 각성 스킬에 각성 그 스킬 게이지가 안 날라갔어. 이해되십니까? 그럼 각성기를 사용할 확률이 엄청 올라가겠죠. 각성 스킬을 잘 안 날려먹어요. 이 각성기가 거의 뭐 잘 나온다 보면 되겠습니다. 각성기 못 쓰고 죽는 일이 잘 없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자, 속공 33짜리로 나왔고요. 공격형 영웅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다크나이츠 새로 나온 우리 브브를 꼭 드시길 바랍니다. 아, 저도 루비를 한번 써볼까 생각은 해봤는데, 지금 제가 속해 있는 레전드 방에서 13,000개째 쓰고 계신데 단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는 <laughs> 루비를 안 쓰고 쥐고 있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의외로 공성전 상자에서 득하신 분들이 몇 분 봤고요. 그리고 다크포인트를 미리 모아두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와, 미래를 예견하는 능력이 대단들 하신데요. 다크포인트 딱 까자마자 부부를 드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아, 근데 우리 EP 진영님은 지난번에 모으고 있다는 얘기를 한번 했었죠, 방송에서. 근데 그만 멜키르가 <laughs> 나오고 말았다고 하는군요.
야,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자, 제가 또 브브를 드신 분들이 섭외되는 대로 또 그분들 브브를 사용하는 그런 영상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쉽게 먹을 수 없을 것 <laughs> 같아요. 자, 여러분, 브브 드세요. 자, 그래도 희소식이 있다면 우리 다크나이츠 브란즈 브란셀 업적으로 누구나 하나씩은 받을 수가 있겠죠. 아, 요거는 열심히 합시다. 열심히 해서 꼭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스마일이었습니다.